혹시 펜션을 차렸으면 하는 마음은 간절한데 돈이 부족해서 고민이신가요? 그렇다면 잘 들어오셨습니다. 일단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죠. 모든 걸 제쳐두고 지금 당장 싸고 넓은 땅부터 찾으십시오. 십오 년 이상 펜션을 만들어 온 전문가라서 장담합니다. 싸고 넓은 땅만 있으면 경치 좋은 바닷가에 비싼 돈을 주고 만든 풀빌라 못지않은 펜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심지어 방은 작아도 됩니다. 잘 꾸민 마당만 있으면 열다섯 평짜리 객실을 삼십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리신다면 오늘 영상은 가볍게 패스하셔도 좋습니다. 괜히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이 낭비되는 건 싫어서 그렇죠. 하지만 이게 무슨 얘기인지 궁금하시다면 오늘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주머니를 가볍게 만들어 드릴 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이 만들 펜션의 매출 역시 책임질 각오로 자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관계상 못다한 이야기는 매달 무료로 열리는 수익형 펜션 창업 세미나에서 말씀드릴 생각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싸고 넓은 땅의 의미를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제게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어떤 땅이 좋나요? 아니면 어느 지역이 좋을까요? 입니다. 두 가지 질문 모두 펜션 사업을 시작할 입지에 대한 고민이 숨어있죠. 애견 펜션이나 키즈 펜션이라면 대답이 달라지겠지만 다짜고짜 펜션을 차리고 싶다는 분들에겐 무조건 싸고 넓은 땅을 사라고 권합니다. 그렇다면 무조건 싸고 넓은 땅을 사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뭘까요? 아직도 펜션은 경치 좋은 땅이나 관광객이 많은 지역에서 시작해야 한다고 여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하면 당연한 얘기죠. 하지만 이런 논리엔 묘한 역설이 숨어 있습니다. 경치 좋은 땅이나 관광객이 많은 지역이라는 조건 두 가지 모두 나만 노리는 장점은 아니라는 사실이죠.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엔 바다가 보이는 땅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런 곳들엔 이미 오래전부터 터를 잡은 펜션이 엄청나게 많죠. 동해안이나 남해안의 해안도로를 달리다 보면 도로 양쪽에 빼곡이 들어선 펜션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곳들은 땅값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제가 펜션을 만들어 본 곳 중엔 평당 팔백만 원이 넘었던 곳도 있고 실제로 매매가 되는지는 둘째치고 평당 천오백만 원을 부르던 땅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비슷한 자리에 다른 펜션들보다 훨씬 돈을 많이 들인 고급 펜션을 만들면 어떨까요? 당연히 예약은 많을 겁니다. 하지만 거기서 나온 매출이 투자금을 뽑고도 남을지는 여전히 의문으로 남죠.
이런 역설은 손님이 많다는 유명 관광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명하다는 관광지마다 엄청난 숫자의 펜션이 있죠. 우리나라 최대 관광지 중에 하나인 경주시만 해도 등록된 농어촌 민박 숫자가 이천오백 개가 넘습니다. 펜션뿐만 아니라 보문단지 주변에는 호텔이나 리조트로 꽉 차 있죠. 이런 틈바구니 속에서 우리 펜션이 눈에 띄게 만들기는 쉽지 않습니다. 결국 경치 좋은 바닷가나 유명 관광지라는 입지 조건은 나만이 누리는 장점이 아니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같은 지역에 있는 모든 펜션이 누리는 장점이죠. 그래서 차라리 이런 곳들과 멀찍이 떨어진 지역에 싸고 넓은 땅을 사서 우리 펜션의 가치를 높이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나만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건 앞에서 이야기한 마당에서 그 비결을 찾을 수 있죠. 그나마 요즘 예약이 잘 되는 펜션은 풀빌라와 독채 펜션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반대로 손님이 없는 펜션은 어떤 곳일까요? 차를 대면 곧장 방에서 머물다가 바베큐만 간신히 할 수 있는 펜션들이죠. 이런 펜션들은 말 그대로 죽을 수입니다. 원래 펜션은 고급 별장 같은 느낌이 물씬 풍기던 시설이었죠. 하지만 손님이 많다는 이야기가 돌면서 객실수를 늘린 콘도미니엄 스타일의 펜션이 빠르게 늘어납니다. 이런 펜션이 맨 처음 등장했을 당시만 해도 제법 큰 인기를 누렸었죠. 별장 같았던 예전의 펜션들과는 또 다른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소비자들이 느끼는 매력은 시들해지고 맙니다. 야외 수영장 같은 부대시설과 바베큐를 할 수 있다는 점을 빼면 가격은 호텔보다 비싸고 서비스는 모텔만도 못하다는 인식이 쌓인 결과죠. 그리고 이때부터 사람들은 풀빌라로 몰리기 시작합니다. 어차피 큰맘 먹은 김에 가격은 비싸도 다른 손님들과 마주치지 않는 게 낫다고 여긴 결과죠. 그런데 풀빌라가 가격까지 저렴했다면 지금보다 훨씬 큰 인기를 누렸을 겁니다. 실제로 같은 지역을 몇 년간 꾸준히 조사한 결과 풀빌라 펜션의 예약률은 생각보다 가파르게 떨어지더군요. 어차피 다녀갔던 사람들이 재방문할 이유도 없고 가격도 너무 비싸서 대중적인 접근이 쉽지 않은 게 원인이죠. 하지만 비싼 땅에 엄청난 돈을 들여 풀빌라를 만든 이상 어쩔 수 없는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최근에는 감성숙소라는 이름의 독채 펜션이 또 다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풀빌라도 나름 독립적인 구조지만 아예 담장을 두른 마당까지 있는 감성숙소는 객실이 아니라 공간 전체를 빌린다는 느낌을 주죠. 거기에 더해 코로나 사태로 인한 거리두기의 영향도 한몫 단단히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펜션의 트렌드가 숙박에서 공간 대여 쪽으로 기우는 분위기가 확실해졌죠.
풀빌라와 비슷한 가격이면 감성숙소나 독채 펜션을 선택할 확률이 큰 건 당연합니다. 그리고 이런 독립적인 공간을 만들기 위해선 무엇보다도 싸고 넓은 땅이 필요합니다. 풀빌라와 비슷한 땅에 넓은 크기의 독채 펜션을 만들기란 쉽지 않죠. 인적이 뜸한 곳에 자리 잡은 감성숙소가 많은 이유도 싸고 넓은 땅에 독립적인 구조를 만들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앞에서 이야기한 애견 펜션이나 키즈 펜션의 입지도 짚고 넘어가 보죠. 애견이나 키즈 펜션은 어떤 땅을 사야 하느냐보다는 배후시장과의 거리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배후시장이란 강아지나 아이들을 키우는 사람이 많은 대도시를 뜻하죠. 그래서 여유가 된다면 최대한 대도시와 가까운 곳에 땅을 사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애견이나 키즈 펜션 역시 독채 구조가 인기가 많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땅의 넓이도 무시 못합니다. 그런데 막상 넓은 땅을 사려고 들어도 만만치 않죠. 그렇다면 이건 또 왜 그럴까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감성숙소도 풀빌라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풀빌라나 감성숙소 양쪽 모두 객실 전용 풀은 기본이죠. 오히려 객실에서 보이는 바깥 풍경은 풀빌라가 한 수입니다. 주로 오션뷰에 자리한 풀빌라와 달리 특별한 풍경을 자랑하는 감성숙소는 생각보다 많지 않죠. 일 세대 감성숙소의 대표주자로 이름난 삼척의 사유의 숲만 해도 오션뷰는커녕 바닷가 마을 한복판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겨우 열여섯 평 크기의 객실을 오십만 원 가까운 금액에 팔았는데도 날마다 만실을 채워나갔었죠. 심지어 문을 열고 한동안은 홈페이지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사유의 숲이 이런 인기를 끈 이유는 독특한 느낌의 정원이 한몫 단단히 했었죠. 오죽하면 사유의 숲에 묵어간 손님들마다 침실에서 바라보는 정원 사진을 찍어서 올릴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넓은 마당이 있는 독채 펜션을 지으면 그만일까요? 물론 그건 아니죠. 객실의 구조나 정원의 구성에도 많은 신경을 써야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땅에 대한 고정관념과 건축 규정이라는 함정에 발목을 잡히지 않아야 독특한 느낌의 감성 숙소를 만들어낼 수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함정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거를 말하는 걸까요? 우리는 토지를 거래할 때 주로 필지 단위로 사고 팝니다. 그런데 한 필지가 몇 평이라고 규정되어 있지는 않죠. 보통 대도시와 가까운 지역은 한 필지가 열 평에서 백 평 사이고 농지는 천 평 이상, 임야는 수천에서 수만 평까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펜션을 만들 땐 적당한 크기의 필지를 찾거나 필지 분할을 통해 토지의 일부만 대지로 바꾸죠. 물론 펜션을 짓는다는 행위 자체만 놓고 보면 이런 선택은 당연합니다. 이러다 보니 특별한 사업적인 판단이 없는 이상 넓은 땅을 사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리고 여기에 건폐율과 용적률 같은 건축 규정이 쐐기를 박습니다.
이론적으로 칠십 평 규모의 농어촌 민박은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인 땅 백팔십 평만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이 정도 크기면 수영장이나 부대시설은 고사하고 주차장을 만들기도 빠듯합니다. 그런데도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이백 평이 채 안 되는 땅에 펜션을 만들 궁리를 하죠. 도대체 왜 그렇게 좁은 땅을 샀냐고 물어보면 다들 땅값을 들먹입니다. 물론 남의 주머니 사정에 참견할 일은 아니지만 사업적인 측면에서 보면 아쉽다는 생각을 지우기는 힘들죠. 농어촌 지역의 토지 가격은 보통 평당 오륙십만 원가량 합니다. 지역에 따라 시세가 다르고 규모가 큰 생활 숙박업을 지을 수 있는 계획관리지역은 땅값이 훨씬 비싸죠. 하지만 요즘도 잘만 찾으면 평당 삼사십만 원짜리 땅도 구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땅값 때문에 고민이라도 인기 많은 감성숙소의 객실 요금을 생각하면 얘기는 달라지죠. 최근에 인기 많은 감성숙소는 평일에도 삼사십만 원 이상 받는 곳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평당 삼사십만 원짜리 땅도 객실을 하나만 더 팔면 날마다 한 평씩 더 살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죠. 그래도 망설여진다면 신축 비용과 견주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즘 웬만한 수준의 풀빌라를 짓는데도 평당 천만 원 이상은 듭니다. 하지만 넓은 땅에 짓는 감성숙소나 독채 펜션은 평당 팔백만 원 정도면 충분하죠. 심지어 영리하게 머리를 쓰면 신축 비용은 훨씬 아낄 수 있습니다. 건축이나 인테리어 비용을 아껴 마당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어마어마한 시설을 만들라는 얘기도 아닙니다. 예쁜 수영장 하나에 가볍게 불멍을 즐길 수 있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예 땅이 넓다면 보기 좋게 데크를 깔아 야외 거실을 두는 방법도 있죠. 그런데 이런 방법이 감성숙소나 독채 펜션에만 해당하는 건 아닙니다. 커플이나 가족 펜션은 물론이고 애견이나 키즈 펜션에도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죠. 자, 이제 오늘의 결론입니다. 이제는 사양산업으로 취급받는 분위기지만 펜션 사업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물론 한동안은 투자 경쟁처럼 보이던 시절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풀빌라나 소규모 리조트급 펜션의 인기가 시들해진 지금 예전보다 훨씬 적은 돈으로 펜션을 만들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거치면서 더욱 확실해진 비대면 분위기와 새로운 세대의 새로운 감성은 기존의 펜션과는 전혀 다른 시설을 원하고 있죠. 그래서 펜션 사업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만 바꿀 수 있다면 경제적인 자유를 바라는 여러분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못다한 구체적인 방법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펜션 프로젝트팀 로직이었습니다.